앞에서는 우리가 그 툴을 제작하기 위한 기본적인 구조를 우리가 만들었다고 하면은 스텝 투에서는 어, 데이, 실제 데이터를 다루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어, 살펴보는 그와 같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입력, 삽입, 삭제, 수정, 출력 이와 같은 부분들을 좀 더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라는 부분이 바로 스텝 투에 해당하는 그와 같은 부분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데이터 관리. 어, 툴의 작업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입력, 삽입, 삭제, 수정, 출력 요 다섯 가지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어, 입력된 데이터는 사실은 뭡니까? 어, 여기 나오듯이 메모리에 일단 저장되죠. 무엇을 통해서? 변수를 통해서 메모리에 저장됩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서 저장된 모든 데이터들은 최종적으로 무엇으로? 파일로 저장이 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 파일은 다시 게임에서 불려져서 다시 메모리로 로딩돼서 어, 메모리로 저장되어 실제 게임이 어, 동작하, 어, 동작하게 됩니다. 자, 입력과 삽입이, 음, 입력과 삽입 이 부분은 어, 메모리에 새로이 할당하는 그 과, 과정이라 볼 수 있죠. 그렇죠? 그래서 입력한다는 것은 내가 지금 저장하고자 하는 데이터를 어, 메, 저장하고자 하는 그 메모리를 확보하는 것이고, 또한 삽입한다는 것도 어, 임시적으로 그 메모리를 하나를 생성해서 그 중간에다가 어, 끼워 넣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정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삭제는 뭡니까? 삭제는 내가 할당한 그 데이터, 그 메모리를 날려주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수정과 출력은 뭐라고 볼 수 있습니까? 이미 어, 메모리에 떠 있는 그 데이터를 어떻게 합니까? 변경을 한다든가, 또는 그 데이터를 변수로 가져와서 다시 화면에 출력해 준다든가, 뭐 이런 과정이 이제 어, 입력, 뭐 삭제, 수정, 출력 어, 이런 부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중요한 것은 전부 다 무엇과 연관되어 있습니까? 메모리, 메모리, 메모리하고 연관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이 어, 입력, 삽입, 삭제, 뭐 수정과 같은 이런 작업들은 메모리하고 아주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또한 메모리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다룰 수 있도록 할 것인가, 이 부분이 이제 데이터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된다고 여러분들이 대략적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와 같은 그 메모리를 잘 관리해 줄 수 있도록 해주는 방법. 그래서 어, 때로는 어, 할당된 메모리를 제거한다든가, 때로는 그 크기만큼의 메모리를 할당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라고 했을 때, 그와 같은 대표적인 방법, 이 바로 뭐냐면은 이 linked list라는 것이 있습니다. Linked list. 어, 이 linked list는 어, 여기 나오듯이 동적인 자료, 그렇죠? 그래서 유동 하나의 그 데이터 단위가 유동적으로 뭐 이, 할당되기도 하고 삭제되기도 하고 삽입되기도 하고 하는 그와 같은 부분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한 하나의 메모리 관리 기법 중에 하나가 바로 linked list입니다. 그래서 어, linked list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 중에 하나이고 가장 범용적인 방법이죠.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linked list를 이와 같은 형태로 구현을 하게 되지만 나중에 씨 플러스 플러스로 넘어가게 되면 이와 같은 linked list는 범용적이기 때문에 이미 그 코드들이 어, 동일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 나중에 가면은 에스티엘이라는 것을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linked list를 라이브러리화해서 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그것을 제공해 주는데요. 일단 여기에서는 그런 원리적인 부분들을 구현해 보고 그 다음에 이와 같은 툴에다가 이것을 적용하는데, 중요한 것은 툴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삽입, 삭제, 뭐 입력이라든가 이런 과정들이 계속 반복되죠. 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만드는 그 linked list의 모듈들은 뒤에서 나오는 우리가 여러 가지 그 음, 툴을 제작함에 있어서 거기도 사용되고, 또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어, 윈도우에서 어, 만약에 그와 같은 부분을 여러분들 프로그램을 작성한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서도 이 linked list가 사용 어떤 식으로도 사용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는 linked list를 잘 해두라는 것이겠죠. 그렇죠? 예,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예를 든 겁니다. 자, linked list를 구현하기 위한 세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개념은 개념적인 얘기지 이것이 실제로 뭐 그렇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우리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자료 구조라고 해서 그 자료 구조를 따로 배웠습니다. 그래서 stack, queue, 뭐 linked list, linked list 뒤에서 설명드렸지만 뭐 환형도 있고 이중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런 것들을 일일이 다 구해봤는데요. 아, 조금 머리는 아픈데 그냥 구현하는 것만으로도 끝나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실제로 어디에 <laughs> 사용되는지는 모르고 그냥 넘어간 그 예가 어, 있었는데요. 아무튼 여기에서는 이런 linked list를 만들고 실제 데이터들을 이 관리기법, linked list라는 이 관리기법을 통해서 실제로 데이, 어, 데이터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그거의 첫 번째 그 개념인 뭐가 어, 개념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어, 일단은 노드란 것이 있습니다. 노드. 그래서 뒤에서 음, 설명이 어, 예, 자, 노드란 것이 있는데 이 노드는 뭐냐면 내가 다루고자 하는 데이터 꾸러미. 그렇죠? 그거를 노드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그 툴에서 다루고자 하는 데이터들은 어, 무엇을 다루려고 하는 겁니까? 어, 요 데이터를 다루려고 하는 것이죠. 요 데이터. 그래서 요 데이터 하나의 단위가 되기 때문에 요거를 하나의 노드라고 합니다. Linked list에서는 노드라고. 지금 우리가 봤을 때는 아, 이거 뭐 구조체인데 이거 왜 노드라고 하지? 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그 한 데이터 단위를 하나의 노드라고 하고 그것이 메모리에 할당됐을 때, 그렇죠? 이렇게만 있으면은 이거는 그냥 그 구조체일 뿐이죠. 그것이 하나의 메모리로 할당되었을 때 그것을 노드라고 합니다. Linked list에서 노드. 그래서 하나의 단위를 노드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링크란 게 있습니다. 링크는 무슨 뜻이 있습니까? 링크. 연결하다 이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어, 그 linked list는 뭡니까? 노드와 노드, 아까와 같은 데이터와 데이터 꾸러미를 어떻게 합니까? 연결하는, 그렇죠? 연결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연결하는 개념. 그래서 어, 연결한 데서 어, 이 우리가 그와 같은 그, 그 스테이지라는 구조체를 할당하고 또는 스테이지 할당했어요. 예를 들어서 음, 아까 어, 봤을 때 스테이지란 데이터가 있었죠. 그렇죠? 그 스테이지란 데이터 하나 할당했고 그 다음에 이 스테이지란 데이터를 하나 이렇게 할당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스테이지와 이 스테이지를 이렇게 연결해주는 그 개념이 바로 링크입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연결한다. 실제로 어떻게 연결합니까? 프로그램상에서 어떻게 연결합니까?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것을 연결한다는 것은 무엇과 무엇을 연결하는 겁니까? 데이터와 데이터를 연결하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메모리와 메모리를 연결하죠. 그렇죠? 메모리와 메모리를 연결한다는 얘기는 뭡니까? 여기에서 어떻게 합니까? 이 메모리를 찾아갈 수 있도록 해주자는 것이 바로 아, 해주도록 하는 그 기능이 바로 뭡니까? 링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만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한 메모리에서 한 메모리를 찾아가도록 한다. 또는 한 메모리 한 메모리를 접근하도록 한다. 접근해서 거기에 있는 값을 가져온다는 거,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건데? 라는 생각이 드시죠? 뭐하고 비슷합니까? 포인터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좀 포인터에 대한 이해를 좀 하셔야만 하고, 포인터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뭡니까? 포인터 변수가 하는 역할이 뭡니까? 메모리 주소를 저장하죠. 하지만 그 메-, 어, 포인터에다가 우리가 asterisk를 이렇게 붙이게 되면은 현재 메모리 주소를 통해서 접근하죠. 그렇죠? 뭐 참조한다는 말도 많이 하는데 참조란 말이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렇죠? 어렵기 때문에 어, 쉽게 얘기하면은 어떻게 합니까? 현재 저장되어 있는 그 메모리 주소로 접근하죠. 그렇죠? 접근한 그 데이터를 의미하는 것이 이 asterisk의 역할이라고 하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링크라는 것이 이제 그런 부분들이 관여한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와 테일이라는 이 노드가 있습니다. 노드, 노드. 이런 데이터 꾸러미입니다. 그렇죠? 노드는 노드인데, 어, 헤드, 헤드 머리, 아, 머리, 테일, 꼬리죠. 그렇죠? 그래서 헤드는 제일 처음이 되는 부분, 꼬리는 제일 마지막이 되는 부분. 왜 이런 부분이 필요합니까? 우리가 필요한 만큼 임의의 메모리를 계속 할당하는데, 계속 할당하다 보니까 그 메모리를 서로서로 링크를 통해서 연결시켜 나가야죠. 연결시켜 나가면은 어떻게 합니까?
어, 예를 들어서 지금 메모리를 이렇게 쫙 할당을 했습니다. 그렇죠? 쫙 할당해서 이렇게 할당 막 했어요. 할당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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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시켜 나갔어요. 근데 여기에서 내가 만약 여기에 있는 것을 찾고 싶을 경우에, 그렇죠? 이것을 바로 찾아집니까? 아니죠. 어디서? 여기에서부터 쭉 찾아나가죠. 여기서부터 찾아나가고 찾아나가고 찾아나가서 이렇게 나갑니다. 그렇죠? 이렇게 찾아나가죠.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뭡니까? 이 헤드의 개념입니다. 제일 첫 번째 노드를 뭐라 그런다? 헤드라고 얘기합니다. 노드란 말도 잘 안 씁니다. 사실은 헤드란 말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 그렇죠? 요거를 테일이라고 합니다. 테일. 그렇게 해서 아, 내가 찾고자 하는 데이터의 끝을 어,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테일 노드죠. 예, 그래서 어, 자, 이와 같은 부분들이 예, 되는 것은 뭡니까? 임의로 어, 데이터를 삽입하기도 하고 삭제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연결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헤드와 테일이라는 개념이 필요한 겁니다. 그것이 없다고 하면은 뭐 어디서부터 찾아야 되는지 막막하죠, 그렇죠? 이미 메모리는 어, 그 메모리가 생성되어서 메모리는 떠 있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같은 구조는 어떻습니까? 이 처음 그 노드에서 다음 노드로 이렇게 찾아가죠, 그렇죠? 찾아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헤드와 테일이라는 개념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linked list를 여러분들 이해하실 때는 이 지금 세 가지 단, 이 세 가지 개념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프로그램적으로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linked list의 종류가 있습니다. 어, linked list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단순 linked list, 그 다음에 이중 linked list, 환형 linked list 이렇게 나오는데, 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어, 정보 처리 뭐 기사 <laughs> 시험에도 어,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단순 linked list는 뭡니까? 어, 아까 했던 그 링크하는 거, 연결하는 그 부위, 부분이 하나가 있느냐. 그렇죠? 그 다음에 이중 linked list는 뭐겠습니까? 두 가지 있는 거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뭐 환형 linked list는 테일과 헤드가 연결돼서 이렇게 둥그런 이런 원을 이루, 이루는 것 같이 어, 되었다라고 해서 이런 환형 linked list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종류가 있지만 우리가 지금 여기서 구현하고 사용할 것은 뭐다? 가장 쉽게 구현할 수 있는 단순 linked list를 사용할 것이고, 어, 아마 이게 처음이자 아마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고, 어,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C 플러스 플러스라든가 이런 것을 통해서 학습하게 되면은 이렇게 어, 지금 우리가 자기, 어, 제작하게 되는 linked list보다 더 안정적인, 그렇죠? 물론 그 원리적인 부분은 똑같겠지만 그런 안정적인 그런 그 라이브러리가 제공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그 C 플러스 플러스를 여러분들 아신다고 하면은 그것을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고, 지금은 원리적인 부분과 그 다음에 그런 어떤 툴의 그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지금 이런 부분들을 해보는 겁니다. 자, 자, 단순 linked list의 형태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보통 이렇게 많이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헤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테일이 있고, 그렇죠? 테일이 있고, 테일 각각 노드마다 어떻습니까? 이게 실제 데이터입니다. 그렇죠? 실제 데이터이고, 실제 데이터이고, 즉 메모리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데, 요거는 뭡니까? 어떠한 변수가 있는데 그 변수가 한 역할이 뭡니까? 다음 노드의 메모리 주소를 저장하고 있어서, 그렇죠? 이 변수에다가 어, 변수를 통하면은 다음 노드의 주소를 알 수 있도록 어, 하는 그 그림이 바로 이 그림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테일은 어떻습니까? 더 이상 가면 안 되겠죠. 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이렇게 가리키도록 또는 뭔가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주소를 저장하고 있도록 이렇게 어, 하는 것이 바로 요 그 단순 linked list고 일반적으로 그림은 이렇게 그립니다. 이렇게. 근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안 되겠죠. 그렇죠? 메모리를 막 듬성듬성 막 이렇게 뭐 오에스가 지가 알아서 막 듬성듬성 해줄 겁니다. 아무튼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연결 연결 연결시켜서 찾아 들어가 데이터를 저 찾아 찾아 들어가는 것이죠. 결국 뭡니까? 메모리 기어다니는 겁니다. 그렇죠? 기어다녀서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이제 linked list에 대해서 이제 처음 이제 배우게 되는데, 어, 이 부분은, 음, 음, 제가 어, 또 더 많은 내용들이 설명되어야 되기 때문에 어, 다음 강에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